예, 저희 지금 사사기 읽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들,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들을 다스리고 재판할 사람들, 그게 사사인데 사사들을 부르신 이야기가 이제 앞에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사사 중에서 여자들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하나님이 여자들도 사용하셨다. 계속해서 우리가 이 사사들이 선택되는 장면을 보시면 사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에게 놓여진 형편들이 먼저 등장하는데, 하나님을 떠난 다른 세대로 전락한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떠남으로 그들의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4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세웠던 사사가 있는 동안에는 좀 괜찮았는데 그 사사가 죽고 나면 이스라엘은 또 언제 그랬다는 듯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를 행하게 됐죠. 그러므로 그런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실 수 없어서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하나님 백성들을 파셨다. 그의 군대 장관 하솔왕 야빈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사는 시스라라는 장군이었다. 아마 하솔왕 야빈이 강한 군대를 갖고 있었고 그 군대를 다스리고 있었던 시스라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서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괴롭게 하고 있었습니다. 20년 동안 이 괴로움을 당하면서 이스라엘이 드디어 회개 아닌 회개를 할 수밖에 없는 괴로움이 그게 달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드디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줬는데 그게 여자 사사 드보라였습니다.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여자가 갖고 있는 신분이나 상황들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에도 여자 이 권한이 상승했다고 하더라도 잘 아실 거예요. 이 험난한 시절에 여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이 됐다는 건 쉬운 건 아닌데 하나님이 여자를 그런 자리로 세우셨더라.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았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다스림을 받았다. 하나님이 이 여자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셨습니다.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책임이 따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하솔왕 야빈을 상대해야 됐기 때문이죠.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 이 사람이 약간 장군 역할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셨다. 납달리 자손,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데리고 가서 저 하솔왕 야빈과 싸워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자 드보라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 명령을 전달합니다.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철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드보라가 이 하나님 명령대로 이 바락한테 나가서 전쟁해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바락이 그런 드보라의 명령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드보라 당신이 저와 함께 가면 제가 가겠지만 함께 가시지 않으면 저도 가지 않겠어요. 여러분, 같이 죽자 하는 게 아니고 이 여선지자 드보라가 같이 나가야 이긴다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바락은. 그러니까 바락은 지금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이 여자 사사 드보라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락과 함께 드보라가 전쟁에 나갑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그런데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 전쟁의 영광을 바락 네가 취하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 군대 장관, 상대편 군대 장관 시스라를 여자의 손에 파실 것이기 때문이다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그래서 바락 그리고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에서 모집된 10,000명의 군인들 그리고 드보라도 함께 올라갔다. 여러분, 여자 한 명인데요. 이 사람이 함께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가 이 승리의 관건처럼 이 당시 여겨지고 있었어요. 보잘것없는 한 사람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이 사람 없으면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한편 이제 뒤에 등장할 사람이라서 한 구절이 등장하는데 모세의 장인인 호밥의 자손 중에 후손 중에 겐 사람 헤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마침 이 전장이 이루어지는 게데스 가까운 어떤 곳에서 텐트를 치고 살고 있었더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하고 관련된 여자가 뒤에 등장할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이 벌어집니다. 시스라 장군이 이끄는 철병거를 대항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게 되죠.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철병거 900대 자기와 함께 있는 군인들 데리고 싸우려고 모였죠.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합니다. 드보라의 지휘 아래서 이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넘겨주신 날이다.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갔습니다. 바락이 믿고 나갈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드보라가 선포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셨더라.
여러분, 바락과 10,000명이 나갔는데 그 앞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셔서 시스라를 물리치게 됩니다. 시스라와 철병거 900대는 강력했기 때문에 20년 정복했던 건데 20년 승리해왔던 그 비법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죠. 그래서 바락과 그의 군사들이 다 쳐서 물리치고 이제 시스라를 쫓게 됩니다. 이 나머지 군대들 다 이겨도 이 머리에 해당하는 사람을 이겨야 돼요. 옛날 전쟁이 보통 그랬고 지금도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도망간 이 시스라를 내버려두면 나중에 또다시 끌고 올 거 아니에요. 도망간 이 시스라, 그리고 시스라가 끝나고 나면 하솔왕 야빈까지도 다 멸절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장군이 도망갔기 때문에 쫓아갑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아까 나왔던 모세의 장인 후손 중에 헤벨 있죠. 그 헤벨의 아내인 야엘의 장막, 이 집에 텐트 친 집에 이르는 거예요. 왜 이 집에 도망했는가? 하솔왕 야빈과 아까 나왔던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평화 조약 같은 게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시스라가 알고 자기 숨을 곳이라고 생각해서 여기 헤벨의 집에 간 겁니다. 거기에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서로 안면이 있고 아는 거예요. 평화 조약이 있으니까. 그래서 야엘이 나가서 이 시스라 장군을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아이고 주인님 들어오세요. 내게 들어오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따뜻하게 이불로 덮어주면서 쉬게끔 한 겁니다. 전쟁에 하다가 왔으니까. 시스라가 야엘에게 말합니다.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이 여자가 우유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했다. 그리고 그를 덮어주었다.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 시스라 왔어요? 혹은 어떤 사람 도망왔습니까? 하면 없다고 해줘라. 이런 부탁까지 하게 됩니다. 야엘은 극진한 대접을 하고 시스라는 이런 요청을 하죠. 그런데 그런 가운데 안심하고 잠이 들었을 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이 시스라를 처단하게 되죠. 좀 잔인한 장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이 야엘이라는 여자는 지금 이때에 자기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지를 분명히 알고 아는 분별력이 있는 여자였기 때문이에요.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아까 드보라가 예언했던 것이 이거네요. 이 전쟁의 주인공은 바락이 될 수 없고 이 장군을 죽인 어떤 여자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여기에서 이루어진 거였어요.
여러분, 야엘이란 여자는 엑스트라처럼 등장하는 여자지만 엑스트라가 아니었습니다. 시스라를 쫓아오는 사람도 알고 있었고 이 시스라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도 이 당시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생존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절에 그 땅을 주도하고 계신 하나님이 누구 편에 섰는가를 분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므로 사실 생각해보면 시스라 입장에서는 배신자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옳은 자리에 있음으로 영광을 받았던 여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좀 혼란스럽지 않으세요? 만약에 우리가 시스라라고 생각하면요, 이 여자 정말 나쁜 여자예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이 여자는 하나님 편에 섰던 올바른 여자입니다. 이만큼 우리가 갖고 있는 관계, 내가 갖고 있는 소견이 사실은 되게 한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내 삶을 바라보고 내 선택을 바라보는 내 한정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분별을 하고 싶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 이 싸움에는 편이 있잖아요. 어느 편에 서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요. 그런데 성경이 얘기해요. 이날의 전쟁은 하나님이 주도하셔서 하솔 왕 야빈을 심판하신 날입니다. 그 심판을 알아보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동조한 사람이 바로 야엘이라는 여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장군을 이기고 결국 가나안 왕 야빈까지 진멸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으로 힘없는 여자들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시대에 그 시대를 바꿀 사사로 여자 선지자 드보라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은 하솔 왕에게 고통당하고 있었죠. 사사 드보라의 지휘 아래 바락이 하솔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맞붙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20년 동안 이 철병거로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억압했던 사람들인데 이 철병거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의 때가 되어 세워진 드보라와 그의 군대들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후 승리를 위해서는 시스라를 물리쳐야 되는데 최후 승리의 영광은 평범한 한 여자에게 허락하셨고 이 여자 가만히 있다가 얻어 걸린 게 아니고 이 여자의 분별력과 용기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여자 이름이 기록되는 영광에까지 이르게 된 거죠. 고대 사회에서 여자고 지극히 작고 평범해 보이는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더라. 그러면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들은 뭘까? 우리는 우리에 대해서 나름 정한 여러분들의 어떤 범위가 있을 텐데 내 범위 안에 갇혀있지 말고 오늘도 나를 뛰어넘어서 나를 통해 비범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 원해서 오늘도 우리는 이곳에 모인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잘 그려보시면서 하나님, 저를 통해서 마음껏 주님의 일을 행해 주세요 라는 자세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